브루클린에 그냥 트레이더 조도 가고 지하철이 또 운행을 안 하는데 지금 어디 갈지 모르겠어요. <laughs> 그래서 일단 그냥 소호 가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이제 여기 소호 왔고요. 저기서 무슨 뭐 찍고 있네요. 이제 역시 여기 미우미우 이렇게 광고를 하고 있어요. 뭔가 쓰면은 그 뭐라 하노 그거 약간 바퀴벌레 같은 그런 스타일 될 것 같은데. 이거 뭐야? 한국말로 누가 적어놨어. 함께 있을 때만 우리 미래는 현실이 될 거야. 뭔데? 휴닝카이 뭔데? 뭐지? 너무 얍삽하지 않나? 쓰면 왠지 얍삽할 것 같고. 메종 마르지엘라 안경은 괜찮을 것 같아요. 이렇게 이런 느낌. 아까 저거 너무 얍삽하고 약간 이런 사이즈는 괜찮을 것 같은데. 마르지엘라 이렇게 돼 있잖아. 아, 요건 예쁘다. 요거는 제가 오늘 모자만 썼어도 괜찮았을 것 같은데 약간 가을 룩에 좀 잘 어울리는 것 같네요. 요거는. 이런 건 괜찮겠나? 슈퍼우먼이야. 응? 이런 거 괜찮겠어요? 이런 거 누가 쓰지? 이런 거 누가 쓰는 거죠? 근데 더 대박인 거는 sold out이에요. Sold out. 이거 sold out이야. 이거 왜 쓰는데 이거를? 어메야. 이 sold out이에요. 이런 거 괜찮겠나? 아, 이 sold out이에요. Sold out. 괜찮겠나 이거? 아, 저 모델이 쓴 거구나. 약간 무서워. 젠틀몬스터를 한번 둘러봤고요. 오랜만에 이제 더리얼리얼을 한번 가볼게요. 제가 더 리얼 리얼은 사실 제 거를 좀 많이 좀 팔았었거든요. 근데 이제 팔 때는 돈은 얼마 안 돼요, 사실은. 한번 가볼게요. 이런 셀린느 자켓. 이런 거 너무 예쁘네요. 여기 제 옷도 있을 수도 있어요. 제 옷도 많이 팔아가지고 여기에. 센트로랑 이런 셀린느 니트. 이런 것도 깔끔하고 여기 거도 있고. 벌써 크리스마스 온 것 같네요. 연말 분위기 나죠? 이렇게 로에베. 여기는 이제 샤넬 거. 여기는 구하기 힘든 거를 살 수 있으니까. 그러니까 한국에는 이미 이런 게 다 품절됐을 거 아니에요. 근데 이런 건 이제 그래도 살 수 있으니까. 그리고 귀한 것들 있잖아요. 이것도 예쁘다. 되게 예쁘다. 그래서 180. Not bad. 예쁜데? 이것도 너무 예쁘다. 이것도 예쁘죠? 10.5네, 내 사이즈가 아니야. 예쁘고. 이런 것도 더 로우 건데 또 이거 너무 귀엽다. 레드 맞죠? 이거 딱 내 사이즈인데. 너무 귀엽다. 너무 귀엽지 않아요? <laughs> 얼마야? 37, 1, 2, 9. 예쁘다. 로에베, 알라이아 이런 거. 이거는 셀린느 워커네. 와, 장난 아니죠? 너무 영롱하다. 너무 예쁘다. 가질 수 없는 너들. 자크미스 이제 소호점이 생겼거든요. 그때 이제 첫째 날에는 줄이 너무 길어서 이제 못 들어갔어요. 근데 오늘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해볼게요. Bonjour 하네, bonjour. 아, 너무 페리스야. 그러니까 페리스에 이제 크로아상 이렇게 딱 먹으면서 이렇게 창문 보는 약간 그런 느낌. 너무 멋지죠? 어머, 뭐야 이거 치마야? 너무 예쁘다. 어머, 너무 예쁘네 이거. 어머, 이거 세트바리로 입으면 너무 예쁘겠는데? 레드도 있고. 어머, 너무 예쁘다. 이거 궁뎅이에 빡 박힌 거구나. 신발도 귀엽다. 왜 이렇게 귀여워? 되게 귀엽다 이거 맞죠? 너무 예쁘다. 이것도 예쁘다. 제가 자크미스 작은 백만 있잖아요. 이런 큰 백도 너무 예쁘다. 나한테 찰떡인데 이거? 너무 예쁘지 않아요? 이거 딱 내한테 찰떡인 것 같아. 보세요. 너무 예쁜데? 이거 왜 이렇게 예뻐? 남자 것도 너무 예쁘다. 이거 가디건 뒤에 보고 청바지 너무 예쁘지 않아요? 이거 청바지. 이거 봐. 너무 예쁘다. 예쁘다. 이거는 이제 뉴욕 지점에만 파는 약간 자크미스 티셔츠. 너무 분위기가 너무 고급스럽네요. 그러니까 고급과는 거리 먼 스타일이에요. 장 보러 나올랐는데 장 보러 나왔다가 여기 와가지고. 제가 요즘에 가방 탐나는 게 없었는데 그 자크미스 가방은 예쁘네요. 뭔지도 모르겠는데 여기도 뭐 커피숍인 것 같아요. 여기 한번 마셔볼까요? 커피 한번 한 잔 땡기는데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너무 좋네요. 이렇게 메뉴가 팔고. 아, 카페, 라운지, 로비, 디자인 스튜디오. 약간 호텔에 들어갈 법한 약간 그런 느낌들이네. 가구랑 뭐 인테리어 뭐 이런 거 파는데도 이제 커피를 같이 파는 거잖아, 이렇게. Oh, can you put on the wait list? 너무 예쁘죠? 귀마개 봐봐. 너무 귀여워. 너무 예뻐. 다 예쁘다, 다 예뻐. 다 사고 싶어. 귀여워.
<laughs> 이건 진짜 얼어 죽진 않겠다 진짜. 대박. 팔자가 우리 팔자보다 낫지 이런 거 입을 것 같으면. 너무 예쁜 거 많죠. 저는 이런 컬러들은 이런 건 예쁘지 특이하잖아. 이것도 약간 예쁘고 이런 것도 예뻐. 이것도 조끼 베스트하고. 아, 이거는 약간 탈부착하게 돼 있구나. 이런 것도 나쁘지 않네. <laughs> 이런 건 얼마일까? <gasps> 이런 거 봐봐. 장난 아니다. 그래서 지금 페리를 타고 윌리엄스버그를 갈 겁니다. 네. 브루클린에 이제 옷을 팔러 가고 있는데 근데 짐이 너무 많아요. 네, 되게 아늑하고 좋네요. 근데 저기 미친 여자 걸려있어. 저 아직도 안 됐네. 무섭다. 이거 밤에 보면 기절할 것 같은데. 여기로 왔거든요. 엄청 크죠? 이렇게 제가 팔 거를 가져왔어요. 이게 한 지금 30kg 넘는 것 같은데 어떻게 가져왔는지 모르겠어요. 손이 떨려, 손이. 제가 제 옷을 오늘 팔려고 왔거든요. 여기에 얼마나 받는지 한번 볼게요.
You get to pick either 30% of the estimation in cash or 50% of the estimation in store credit.
귀여운 거. 되게 잘 입네. 옷을 맡겼고 한 두세 시간이 걸린대요. 그래가지고 일단 여기 주변에 좀 둘러보고 다시 올 생각입니다. 여기가 Upstate 뭐시기, upstate는 뭐시기인데 아무튼 가볼게요. 아, 이런 다 파는 거구나. 이렇게 핫소스, 이렇게 식품 먹는 거 다 파는 그런 데인가 봐요. 그래서 옷을 제가 이제 drop을 했고 제 옷을 따로 그 온라인 플랫폼에 많이 파는데 여기 제가 직접 갖고 와서 파는 건 지금 처음이에요. 솔직히 돈을 버는 목적은 아니니까 그냥 재미로 기다린 동안 이 동네를 조금 둘러볼까 합니다. 커피 한잔 하시고요. Cheers. 샤넬 넘버 5. 저는 향수 같은 거 안 뿌려요. 제 향기가 소중하니까요. 더러운 내 향기는 소중하니까요. 코스부터 한번 가보겠습니다. 간만에 한번 가볼까요? 이야. 이렇게 이제 니트하고 모자 비니도 이렇게 팔고. 누가 저래 우노? 이거 약간 제가 입고 있는 스타일이랑 약간 비슷하네.
요거는 가격 어떻게 해? 190불. 요 니트도 귀엽죠? 가격은 좀 있네요. 190불. 근데 예쁘다. 약간 알파카인가? 이게 약간 후디예요. 이거 코트 안에 입기 좋잖아. 이것도 290불. 코스도 너무 비싸네. 회색 니트는 가져도 가져도 계속 필요해요. 이거 목도리. 회색은 그냥 가져도 끝이 없어. 요거 왠지 제가 소화 가능할 수 있지 않을까요? 이거 은색으로 한 은박지 balaclava. 저라면 왠지 소화 가능할 것 같아요. 가방은 이거는 좀 그만 놔도 되지 않나? 네, 에버레인이라는 데인데요. 여기도 깔끔하고 되게 괜찮아요. 여기가 이제 청바지랑 니트 이런 게 되게 괜찮아요. 그러니까 니트도 이런 거 보면은 가격이 128불. 이렇게. 이런 회색 니트는 늘 예쁘죠. 예쁘네요, 하늘색. 이것도 128불. 집업으로 된 것도 자주 입게 되어 있어, 겨울에는. 맞죠? 네, 이제 에르메스 제가 신발 한번 가볼게요. 이제 제가 겨울 신발 한번 보러 갈까 생각 중입니다. 가볼게요. 에르메스야. 다르죠? 여기 투빌로 이렇게 장식되어 있고, 햇살이 박아줍니다. 광명을 찾으라는 건가? 네, 이제 신발 제가 겨울 걸 한번 보려고 하는데, 이렇게 겨울 거는 약간 이런 거고, 스노우 부츠는 겨울 부츠라고 하는데 여기 엄청 많죠. 이런 것도 예쁘고, 운동화 이렇게 남자 거하고 여자 거. 남자 게 더 예쁜 것 같아요. 이런 거 맞죠? 이제 다음 날 그린포인트 쪽에 다시 왔어요. 여기도 옛날에 몇 번 갔던 적 있는데 한번 들어가 볼게요. 이런 스케치도 있고 귀엽네. 이거 귀엽다. So cute. 이거 예쁘다. 이거 너무 예쁜데? 약간 보디 느낌 나지 않나? 65불. 예쁘다. 약간 보디 느낌 나지 않아요? 예쁜 것 같아. 근데 날씨도 휴양지 가서 청바지 입으면 예쁘겠다, 맞죠? 이것도 귀엽다, 맞죠? 근데 65불 가격은 조금 있네요. 예쁘고 이런 것도 예쁘잖아. 이런 것도. 여기도 가격은 79불. 이런 액세서리들도 팔고요.
이런 귀여운 것도 많이 파네요. 이런 무스탕도 예쁘다. 근데 이건 좀 작은 사이즈 같아. 125불이나 빼던데. 저도 약간 오늘 빈티지 vibe예요. 이렇게 여기 빈티지 티셔츠 같은 것도 있고 이런 거. 그래도 귀여운 약간 빈티지 티셔츠 많은 것 같아요. 이렇게 보면 종류별로 컬러별로 엄청 많네요. 맞죠? 이것도 귀엽다. Made in USA. 35불. 귀엽다. So cute. <laughs> 귀엽죠? <laughs> 너무 귀엽다 이거. So cute. 제가 어제 옷을 여기 이제 팔고 갔잖아요. 이거 제 거예요. 제 거 옛날에 한국에서 샀던 거. <laughs> 지금 39불, 40불에 팔고 있네요. <laughs> 신기하다. 내 옷 만나니까. <laughs> 또 제 옷 찾았어요. 이것도 제 건데. <laughs> 신기하네요. 이것도 35불. 요건 예전에 제가 좀 봤던 건데 그때 예전에 살라 하다가 안 샀던 건데 이것도 파네요. 괜찮은 것 같은데? 예쁘죠? 찾은 것 같아. 잘 찾은 것 같아. 크레딧으로 받을지 cash로 받을지 이제 결정하기 전에 몇 개 마음에 드는 걸 한번 입어보려고 합니다. 네, 한번 입어보겠습니다. 요거는 가격을 모르겠는데 가격 일단 체크하고 마음에 들면 get하겠습니다. <laughs> 완전 Y2K 지대로죠, 맞죠? 너무 귀여워. 일단 여기서는 이렇게만 보고 가겠습니다. Bye bye. Thank you, bye. 여기였어요. 되게 조그만데 귀여운 것 같아요. 다시 지하철을 타려면 저기 다시 번화가 쪽으로 가야 되거든요. 윌리엄스버그 쪽으로 지금 걸어가고 있어요. 이거 자세가 좀 요상하네요. 쿠퍼 맞나? 쿠퍼 머그 커피 여긴데 너무 귀엽다. 여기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여기 이제 커피를 시켰고 grilled cheese. 일단 여기 나왔거든요. 한번 먹어볼게요. 이제 배불리 먹었고요. 지금 알로가 지금 30% 세일하고 있거든요. 새 컬러.
이 바지도 예쁜 것 같은데? 이 컬러가. 맞지? 이걸 한번 입어볼까요? 아, 이것도 예쁘더라고요. 이렇게 뒤에 이렇게 돼 있더라고요. 이것도 예쁜 것 같고 이 컬러는 이제 그때 한번 입어봤던 거. 운동 안 하는데 이런 거 사고 싶어. <laughs> 이것도 되게 잘 입을 수 있을 것 같지 않나? 이게 그냥 집업이고 보여드릴게요. 옆에 알로 이렇게 있고 그냥 약간 평소에 입기도 괜찮은 것 같고 이거를 살까? 지금 생각 중이에요. 괜찮네. 어머, 제가 역시 보는 눈이 있어요. 이게 원래 얼마짜리냐면 348이에요. 이게 캐시미어일 거예요. 그래서 할인 안 할 것 같아. 제길. 다시 맨하튼으로 넘어갑니다.